쟤네 오인큐인가?
궁 십오 초. 안 돼, 안 돼. 에이.
음.
우리 자연이 어, 어디 숨어 있었어요?
어, 깜짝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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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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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아. 아니, 내가 너, 여기 모니터 옆에, 아, 깜짝. 아니, 모니터 옆에 내가 포스트잇을 이렇게 붙여놨단 말이야? 이렇게 <laughs> 붙여놨는데, 이게 떨어져가지고, 떨어져가지고, 눈앞에 이렇게 떨어졌는데, 나 이거 나방인 줄 알고, <laughs> 겁나 큰 나방인 줄 알고, 놀래가지고. 아, 깜짝아. 아, 내 심장. 아, 아. 야, 너 너무. 오케이. W, W 날려줘, W! <laughs> 애쉬가 공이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조금 사리겠습니다. 어, 씨발. 아, 나 정화 없는데. 아, 하필. 아, 나 왜 자꾸 이 대일 해야 돼? 나 왜 맨날 이 대일 해야 돼? 아, 왜 맨날 나는 이 대일 해야 되냐고. 상대는 두 명인데 나는 왜 맨날 혼자라고. 아, 더러워. 용 먹자, 용. 드래곤. 아, 저, 씨발. 아, 이거 뭐야? 어, 어, 어. 나 어디로 가? 어디로 가야 하죠, 아저씨?
아, 제발! 아. <laughs> 이번. 아, 잠시만. 아, 이거 아닌데? 나 그 브금 알아. 안녕하세요. 이번엔 미드를 터뜨려볼 예정인데요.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, 좋아요 <laughs> 눌러주세요. 쟤네 오인궁인가?
궁 십오 초. 안 돼, 안 돼. 에이.
음.
우리 자연이 어, 어디 숨어 있었어요?
<laughs> 씨발.
올라간다, 올라간다.
이게 왜 맞지?
아! 미니언 치는 거 뭐야?
뒤져 제발.
아! 까비. 안 돼!
저 새끼 다 뒤진 거였는데. 그냥 평타, 평타 때릴걸.
아이, 까비. 어? 어?
뭔 년? 어, 채팅창으로 쳐주면 됩니다.